텔루라이드 대 팰리세이드 미국 판매 성적표, 그것이 알고 싶다. 다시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시간 끌 거 없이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GM 포드 이게 8월 달에 나온 모든 그 북미에서 팔리고 있는 모든 차량의 판매량을 보여드렸죠. 이제 보여드릴 거는요, 브랜드별로 있는 모든 차량, 이제 궁금하신 거 댓글로 올려주세요. 미국에서 팔리고 있는 모든 차량을 총 망라해 놨거든요. 근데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제가 썸네일도 올렸지만 먼저 궁금하실 테니까 현대부터 까고 갈게요. 현대에서 판매한 모든, 제가 썸네일로 어그로를 살짝 끊었지만 썸네일 약속한 대로 현대 팰리세이드와 기아 텔루라이드와 현대 팰리세이드를 먼저 보고 갈게요. 자, 팰리세이드 여기 하나 있죠. 팰리세이드가 지금 여기 뭐라고 되냐면 current month고요. 여기 prior month예요. 뭐냐면은 올해 이제 8월 달에 총 집계가 나온 거예요. 8월 달에 5,115대가 팔린 거고요. 이제 4,464개의 팰리세이드를 지난달에 팔았던 거예요. 그래서 year total이 지금 year total이 안 나오고 지금 커런트 3개월. 지금 미국에 들어온 지가 3개월 됐는데 3개월 동안 지금 9,962대로 한 10,000대 정도 팔았죠. 이 속도라면은 1년에 한 5만에서 6만 정도 팔릴 수 있죠. 그죠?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고요. 현대에서 제일 많이 팔린 차를 보면은 투싼하고 산타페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요번 달에. 이거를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게 이건 이번 달 얘기고요. Year to date라는 게 뭐냐면은 요번 연도 1월 달부터 8월 달까지 총 집계한 양은 누가 제일 많냐? 아무래도 그래도 투싼과 산타페가 제일 많다. 근데 왜 산타페가 왜 두 개냐 이렇게 궁금한 분은 없나? 궁금 안 할 수도 있고, 요걸 이제 full detail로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full detail로 보면은 여기 이제 산타페예요. 그죠? 산타페가 왜 두 개가 있냐면 여기에 보시면 산타페 여기 import라고 나왔죠. 요게 한국에서 만들어 오는 산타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북미에서 만들고 있는 산타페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집계한 거예요. 그러니까 산타페는 사실은 하나로 보시면 안 되고 둘을 합쳐서 봐야죠. 그죠? 요거를 엑셀표를 심플로 바꿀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산타페가 요 정도로 많이 팔리고 있고, 소나타는 무려 4종류나 있죠. 소나타는 종류가 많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현대가 팔고 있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G70, G80, G90, 예, 뭐 아주 안 팔린다고 하지만 그래도 1000대, 500대, 200대씩 팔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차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대망의 텔루라이드는 연초부터 팔았죠. 그러니까 얘가 팰리세이드하고 절대 비교는 안 되지만 월별 비교로는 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5150대, 5115대를 기억하고 계세요. 기아로 바꿀게요.
세미 트럭 판매량 궁금한 건요. 방금 전에 라이브 끝냈거든요. 그 영상을 보시면 제가 트럭 리뷰 해드렸어요. 트럭하고 SUV. 기아 자동차에 이렇게 판매량이고요. 기아 자동차 차가 꽤 많죠. 한국에서 안 파는 차들도 꽤 많죠. 그죠? 여기에 텔루라이드 있죠. 텔루라이드. 짜잔. 승리. 누가 승? 텔룰라이드의 승리. 미국 사람들이 확실히 텔룰라이드를 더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 아직 그 이제 시장에 잘 안 팔린 걸 수도 있지만 dealership의 숫자라든지 이런 거 따져봤을 때 기아가 굉장히 지금 선전하고 있는 겁니다. 기아의 텔룰라이드가 6,300대로 8월 달에 찍었고요. 요 추세로 간다면 1년에 한 8만 대 정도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죠? 지금 year to date이 34,000대, 벌써 34,000대를 찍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텔룰라이드가 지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게 허언이 아니고요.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순항하고 있어요. 소렌토, 이게 소렌토나 이런 거는 이제 왜 스포티지나 이런 것들이 판매량이 좀 많은 거는 약간 뭐 텔룰라이드 효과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밀어내기 뭐 이런 거, 뭐 정확하진 않은 제 뇌피셜이지만 아무래도 이런 신차가 발표가 되면 기존 모델 변경하기 전에는 할인율을 좀 크게 하거든요. 그래서 팔린 효과가 있을 수 있어서 텔룰라이드의 선전이 지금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니로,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니로 이런 거 보면은 왜 이렇게 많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번 볼까요? 네, 니로는 기억이 안 나네. 왜 이렇게 됐는지. 니로가 이게 세 개인데, 아, 이렇게 보면 니로가 electric하고 하이브리드, plug-in hybrid 이렇게 해가지고 3, 세 개가 다른 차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죠? Year to date로 봤을 경우 요거 electric은 얼마 안 팔리고요. 두 번째가 뭐였죠? 두 번째가 뭐였냐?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하고 plug-in hybrid가 좀 많이 팔리고 있다. 요 정도 추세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현대와 기아의 발음도 어렵네. 텔룰라이드와 팰리세이드의 승자는 8월 달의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 텔룰라이드가 8월 달엔 승자고요. 9월 달 자료 나오는 대로 이 한국에 가는 것보다 제가 훨씬 더 빨리 받았을 거거든요. 이걸 받는 대로 오픈하겠습니다. 한국의 기자님들 제 영상 보시면 자료 퍼가셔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퍼가시되 출처 남겨주시고요. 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또 궁금하신 거는 라이브 방송이니까 벨로스타? 이거 벨로스타 이걸 말하는 건가요? 벨로엔? 벨로스터는 보면은 한 달에 지금 1100대, 그래서 1년에 지금 한 10,000대 정도는 팔렸네요. 그죠? 산타페가 좀 잘 팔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나타. 소나타는 왜 이렇게 많을까요? 소나타 왜 많은 이유가 한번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소나타가요, 종류가 좀 많죠. 소나타를 보면은 4종류나 있는데 이게 한국에서 만들어서 수입하는 3종류. 가스가 뭐냐면은 가스가 그 휘발유 차량을 얘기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물을 안 갖고 왔더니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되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7대밖에 안 팔, 이게 뭐지? 140대밖에 안 팔렸네. 진짜 저런 거는 좀 이제 많이 좀 어렵네요. 그죠? 상황이. 택시로 소나타는 안 쓰고 있습니다. 스팅어가 G70보다 더 많이 팔리네요. 되게 꼼꼼하게 보셨다. 저보다 더 빠르신데요. G70가 1년에 지금 7,600대를 팔았고요. 스팅어라고 나와서 파나? 스팅어라고 이름을 붙이는구나. 스팅어가 11,000대를 팔았네요. 스팅어는 자주 보는데 저는 G70은 잘 못 봐요. 골프장에서 가끔 한두 대 정도 볼 정도? 네. 텔루라이드는 되게 핫해요. 텔루라이드는 북미 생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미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body나 이런 감성들이 좀 그 감성이 좀 맞아. 그래가지고 저의 예상으로는 쭉 그 텔루라이드가 더 순항하지 않을까. 팰리세이드보다 오히려. 팰리세이드는 지금 보면 디테일로 볼까요? 팰리세이드는 다 한국에서 갖고 오는 거라고 돼 있을 겁니다. 예, 한국에서 갖고 오니까 shipping비는 그 배로 실어오는 거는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진 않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delay가 있기도 하고 뭐 이번에 노사분규 안 한다고 했지만 이제 그런 생산 지연도 좀 있었고, 근데 미국은 지금 완전히 풀로 가동해가지고 돌고 있잖아요. 그런 거가 있고요. 궁금한 다른 브랜드 있으시다고 아까 그러셨나요? 이거 이제 다른 브랜드 보면은 쭉 요게 이제 year to date 보인다. 요게 이제 올해 판매량입니다. 쉐비 콜로라도 국내 반응 보면 리모컨 시동이랑 통풍 시트도 없다고 별로라고 하는 사람 많던데 미국은 그런 없으면 좋은 반응 없나요? 트럭은 트럭 감성으로 타는 거예요. <laughs> 통풍 시트는 <laughs> 엉덩이에다가 엉차를 중요시 여기는 한국의 마켓은 알고 있는데 여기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전 트럭을 타지 않는데요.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지 잘 모르겠어요. 궁금하시면은 쉐비의 콜로라도 한번 볼까요? 콜로라도가 사실 생각보다 되게 많이 팔리는 차량입니다. 콜로라도에는 한국에서 만드는 한국 부품들도 꽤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죠? 한 달에 84,000대, 아니, 올해까지 지금 84,000대 팔았고, 한 달에 12,000대씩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팔려요. 예, 이퀴낙스도 되게 잘 팔려요. 3만 대씩 팔리니까. 지금 북미는 SUV 붐입니다. 아까 전에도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light vehicle 해가지고 트럭하고 자동차를 다 합쳐도 F 시리즈, 실버라도, 픽업 이런 SUV가 다 상위권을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 다시 처음부터 쭉 한번 쭉 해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 라이브는 이제 짧게. 원래는 저는 일요일날 하는 라이브를 제대로 하는데 올해는 요번 주 다음 주는 한국을 가야 돼서 이제 불가피하게 이렇게 라이브를 간단하게 찍고 가니까요. 간단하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이제 다 포드는 요즘에 이제 다 SUV 라인에 포커스를 맞췄죠. 보시다시피 포드 포커스는 이제 생산을 안 하죠. 000. 그죠? 조금 하다가 이제 완전 끝나버렸죠. 퓨전도 이제 줄이고 나가 있는 추세고, 토러스, 요 트랜짓은 할 말이 많은데 아마존 배달 차량으로 팔리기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판매량이 늘었어요. 트랜짓이라는 거. GM으로 넘어가면 GM은 이제 뷰익은 중국에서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는 뷰익 차 안 팔죠. 중국에서는 엄청나게 팔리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중국에서 갖고 와서 좀 팔리고요. 다른 거는 줄여나가는 추세입니다. 캐딜락은 CT6는 이제 단종한다고 얘기를 했죠. 슈퍼크루즈가 달리는 차량이었고요. 이제 XT4, 5, 6가 새로 출시를 해서 이제 막 이제 용솟음 치기 시작한 거고, 한국에 갖고 갈지 안 갖고 갈지는 모르겠지만 블레이저 엄청나게 이제 멋있게 나온 그 블레이저 미국에서도 인기가 이제 쭉 상승하고 있어요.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숫자는 이렇게 별로 안 높은데 이제 좀 높아지고 있고요. 아직 여기 콜벳은 안 잡혔죠. 쉐비 콜벳이 새로 나온 콜벳이 아직 안 잡혀서 차량이 나지만 그게 지금 선주문만 6,000대가 들어왔다 그랬나? 지금 차량 시판도 안 했어요. 아무튼 미국 한국에서 팔리기로 한 콜로라도는 한 달에 한 12,000대 정도 팔고, 목이 아프네요. 물도 없이 생목으로 하려니까. 말리부, 한국의 말리부 요즘에 잘 못 팔죠. GM 공장이 이렇게 불안정해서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실버라도 어마어마하게 팔립니다. 실버라도 한 달에 6만 대. <laughs> 한 달에 6만 대는 어느 정도냐면 아마 현대자동차가 한국에서 파는 한 달 총량이 몇만 대죠? 그러니까 이 6만 대는 엄청 많이 파는 거예요. 아무튼간 되게 많이 팔아요. GM이 트럭을 많이 파느냐, 포드가 많이 파느냐 이러는데 포드는 F-150를 제일 많이 팔고요. GM은, 쉐보레는 트럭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합치면 GM이 더 커요. GM은 실버라도, 콜로라도, GMC 캐년 이게 다 같은 차는 아닌데 콜로라도하고 캐년은 같은 차예요. 거의 같은 급이고요. 그런 식이에요. 그래가지고 합치면은 훨씬 F-150보다는 많아요. 아무튼간 넘어가고, GM은 차종이 되게 많죠. 다 읽어드리기가 어렵네. GMC 차량도 아마 한국에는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서 잘 못 보시겠지만 유컨, 터레인, 시에라, GMC 시에라가 이제 그 실버라도랑 같은 차량입니다. 이건 이제 트렁크 이렇게 버튼으로 열면은 막 몇 단으로 접히면서 계단식으로 트렁크 뚜껑이 열리는 거가 이제 그 테일게이트 프로라는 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로 넘어가면 모델 3, X, X. 난 얘네들 모델명 지은 거 참 마음에 안 들어. 13,000대씩. 그 다음에 S와 X도 그 한 달에 1,000대씩 꾸준하게 팔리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일본 얘네들은 좀 패싱했으면 좋겠어요. 애큐라 좀 망해라. <laughs> 어코드, 계속 잘 팔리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시빅, 클래리티, 그 다음에 CRV, CRV, Fit. 얘네도 종류가 되게 많죠. 많이 갖고 와서 팔아요, 미국에. 현대도 더 많이 종류 갖고 와서 팔았으면 좋겠어. 요게 이제 혼다에서 나오는 픽업 트럭은 요 리지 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스즈 트럭은 이제 GM하고 합작이라, 이거는 이제 패스. 마즈다. 그러니까 일본 되게 많이 들어와 있죠. 마즈다, 미쓰비시, 인피니티 다 일본이야. 씨. 아유, 읽으면 읽을수록 짜증나네. <laughs> 닛산 너무 짜증내면 안 되나요? 아, 그래요. 공영방송을 준수해야지. 공영방송. 닛산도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못 들어보셨죠? 저도 못 들어본 거 많은데요. 뭐 GTR, 주크 이런 것들은 뭐 얼마 10대 팔렸네. <laughs> 아무튼 요렇게 이제 차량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스바루. 와, 일본차 진짜 너무 많죠. 렉서스 종류가 너무 많아. 진짜 일본차가 정말 아직도 미국에서 이렇게 많이 먹히는 이유가 도대체 263부터, 그죠? 일본차, 와, 일본 놈들이라고 해도 되나? 내 방송이니까 일본 놈들. 119 라인부터 263 라인이니까 무려 이 150개 정도의 차량 종류를 팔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북미 차량보다 많죠. 아, 진짜 욕 나오는 새끼들. <laughs> 북미의 GM과 포드가 다 합친 거가 115종류밖에 안 되는데 일본 놈들이 합쳐가지고 하는 게 150종류가 넘으니 진짜 일본 사람들은 정말. 현대기아 다 합치면은 몇 종류 정도 되나요? 한 40종류 정도가 채 안 돼. 40종류가 딱 40개네. 딱 40종류. 한국 뭐 종류가 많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집중해서 선택과 집중으로 잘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벤츠가 궁금하다고요? 벤츠로 넘어갈게요. 아우디 보시죠. 아우디. 아우디는 A333, A44555 얘네들은 모델명이 간단해서 너무 좋아. <laughs> 콰트론, 그 다음에 Q, 요건 이제 SUV 라인이죠. 그죠? 그 다음에 BMW 시리즈, E 시리즈부터, E 시리즈도 있나? 난 북미에도 E 시리즈 못 본 것 같았는데. 3 시리즈, 3 시리즈가 잘 팔리고 있다. 그 다음에 4 시리즈, 5 시리즈, 아까 궁금해 하셨던, 예, 차 종류가 정말 많죠. 예, 정말 많습니다. 미국은 진짜 전 세계의 각축장이어가지고요. BMW도 못 팔리진 않은데요. 그렇게 아주 많이 팔리지는 못하죠. 그죠? 일본 차에 비하면은 그렇게 선전한다고 얘기를 하기가 좀 어렵죠. 그죠? 요거 I 붙은 게 아마 전기 자동차로 알고 있고요. 한번 가볼까요? I 시리즈가 플러그인 하고요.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아, 여기 재밌는 게 그 수소 자동차도 있어요. 여기에 보다 보면은 수소 자동차도 있어. 수소 자동차를 sorting을 할 수가 있나 내가? 오케이. 가스를 아마 P 하이브리드. 여기에서 fuel cell. Fuel cell 한번 볼까요? 누가 만드나? Fuel cell은 미라이, 도요타의 미라이, 현대의 넥소, 그 다음에 현대의 투싼 몇 대 팔렸을까요?
와, 제로야. 와, 제로. 이거 안 타네. 요번 연도에는 투싼에 소나타는 안 팔고 넥소만 팔고 미라이랑 이렇게 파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가면 기자님들이 보자고 한 기자님들이 있는데, 요번에는 제가 저작권은 없고요. 그냥 받아다가 수정한 것 뿐이어서 요거 근데 한국에 있는 기자들도 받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강제로 멈추고 적고 멈추고 적고 해가지고 기사를 쓰시겠죠. <laughs> 그런 노력 정도 하셔야죠, 우리 기자님들. <laughs> 요즘 조국 청문회, 정치 얘기하면 안 되나? 그럼 보면서. 재규어 랜드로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피아트 크라이슬러. 피아트 크라이슬러는 많이 파는데 할 얘기가 있는데, 저는 별로 권장하진 않습니다. 볼보 이렇게 있고요. 그죠? 볼보가 요즘에 좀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지만 잘 안 보이죠. 숫자상으로는 잘 안 보이고 있어요. 아까 top 15에 보시면은 지금 현대기아는 top 15에 들어가지만 여기에 보시면은 재규어 랜드로버는 들어가지도 않죠, 지금. 그죠? 요거 top 20 정도로 제가 바꿔도 들어가나? 재규어 있네, 밑에 조그맣게 있네, 그죠? 아무튼 요 정도로 보고요. 궁금하신 거 없으면은 여기에서 라이브는 끊을게요. 근데 뭐가 궁금하시죠? 첫 판을 못 봐서 그러는데 트래버스 미국에서 잘 팔리나요? 트래버스 가시죠. 제너럴 모터스 트래버스입니다. 10만 대 팔았습니다. 잘 팔리는 건가요? 예, 되게 잘 팔립니다. <laughs> 잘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요, GM 자동차라는 게 현대자동차하고 비슷해요. 그렇게 역사를 같이 해서 컸잖아요. 그래서, 썩어도 준치라고, 그리고 양반이 망해도 몇 년이라고 되게 기본적인 충성 고객들이 있어요. 포드하고 제너럴 모터스는. 그래서 한국에서 팔리는 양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양들을 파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트래버스가 어떻게 팔릴지 사뭇 궁금하지만 아무튼 미국에서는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모델이다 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라이브고요. 안 가리고 이 영상 올리고 갈게요. 저 한국에 몇 주 동안 갔다 오는데 방송 안 올라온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laughs> 저는 이렇게 해서 라이브 영상 2개 올리는 걸로 인사드리고요. 갔다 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 시간에 라이브 자주 켜야 되겠다. 보통 한번 라이브 하면 1시간 반씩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몇 분 했죠? 25분이나 했네. 길면 사람들 영상 안 보니까요. 여기서 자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영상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허리케인 온다고 하는데 태풍 피해 조심하시고요. 저도 내일 비행기 가면은 태풍 제발 지나갔기를 바라고, 이번에는 가정사로 인해서 한국에 가는 거라 많은 분들 못 만나 뵙고 와서 죄송하고, 오토기어에서 한번 꼭 보자 그랬는데 오토기어도 못 갈 것 같아서 참 안타깝고, 카엠맨인가? 그분도 꼭 놀러 오라 그랬는데 못 뵙고, 우리 기자님도 보자 그랬고, 헤드헌터 윤재홍님도 보자 그랬고, 보자고 본 분들이 많은데 참 안타깝네요. 아무튼 저는 한국에서 라이브를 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려고 가는 거니까요. 아무튼 시간 보내고 추석들 잘 보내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이란 말을 되게 많이 하네. 아무튼 반가웠고요. 그리고 명장님 영상을 제가 까는 것처럼 했는데 막 웃는 것도 비웃는 것처럼 나오지만 그런 의도 아니었고요. 그냥 엔지니어와 정비사는 다르다라는 것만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런 건데, 그게 이제 누구 심기를 이렇게 어지럽혔으면은 죄송하고요. 엔지니어가 이렇게 많은데 왜 차가 그 모양이냐? 그거는 다른 얘기예요. 정비사와 <laughs> 엔지니어가 따로 있다라는 얘기만 하는 거고, 엔지니어가 왜 이렇게 많은데도 차가 엉망이냐? 그 얘기는 다음에 정리해서 <laughs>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엔지니어가 많아도 차가 엉망으로 <laughs> 나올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지금 들어오신 분들 죄송하지만 이렇게 끊으면 이제 재방송으로 보시면 될 거고요. 아무튼 여기에서 라이브 방송 끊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님 안녕하세요. 추석 잘 보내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한국에서 꼭 봬요. 진짜. 다음에 한국 가면은 많이 선물 들고 가가지고 많이 나눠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충성. 저도 군대 나왔습니다. 경례, 씨. <laughs> 바이바이.